20세기 초 서아프리카 연안 어딘가에서 독일 증기선이 항구를 떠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나빠졌고 배는 짙은 안개 속으로 들어갔어요. 선원들은 해안에서 가까운 모래톱에 좌초했습니다. 다행히도 아무도 다치지 않았고 소중한 화물을 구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배는 모래에 영원히 갇혔습니다. 그리고 그 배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나미비아 서부 해안 전체를 해골 해안이라고 부릅니다. 이름이 무섭게 들리는 이유는 그럴만하기 때문이에요. 1570km 길이의 이 해안선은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곳 중 하나예요. 현재 부시맨 부족은 그들의 최고신이 화가 났을 때 이 땅을 만들었다고 믿고 있어요. 포르투갈인들은 15세기에 나미비아에 발을 디딘 최초의 유럽인이었습니다. 그들도 해골 해안을 좋아하지 않았죠. 포르투갈 탐험가들은 이 땅이 지하세계로 통하는 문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곳은 나미브 사막과 대서양이 만나는 곳입니다. 위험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아름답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해골 해안의 홍보 담당자가 있었다면 출근 첫날에 그만뒀을 거예요. 이 지역은 지리와 역사 때문에 관광객에게 친숙하지 않습니다. 모래와 파도 아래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선원들을 노리는 비밀 해류가 숨어 있어요. 벤게울라 해류라고 해요. 이 해류는 남부 아프리카 해안을 따라 북쪽으로 흐르죠. 대서양의 이 지역은 해양생물이 풍부하지만 해류의 이웃인 육지는 그렇지 않아요. 이 건조한 기후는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지역 중 하나인 나미브 사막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언급한 해양생물은 바로 상어예요. 정확히 11종의 상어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상아리가 가끔씩 나타나기도 합니다. 사막의 풍경과 강한 해류, 그리고 상어가 나타나는 걸로 봤을 때 해변가 리조트를 위한 장소는 확실히 아니에요. 하지만 누군가 해골 해안에 도착하면 자신이 위험하다는 걸 알 수 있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알게 될 거예요. 해변에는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난파선이 흩어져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독일배 기억하시죠? 녹슨 거대한 선미가 사막 모래 위로 튀어나와 있어요. 해안을 따라 총 500여 개의 난파선이 흩어져 있습니다. 수백 년 된 포르투갈 대형 범선에서부터 21세기에 이곳 해안으로 밀려온 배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2008년에는 제일라 인디아라는 현대식 어선이 예인 밧줄을 풀고 해골 해안에 도착했어요. 스스로 탈출한 것이 아니라 주변 환경의 도움을 받은 것이죠. 하지만 고철이 되기보다는 해변의 관광명소가 되는 것이 더 나을 거예요. 어선은 원래 고철이 될 예정이었거든요. 불쌍해라. 해골 해안의 가장 유명한 유적은 더니든 스타의 난파선입니다. 1942년 영국 화물선이 이곳에서 좌초했습니다.
그 후 대규모 구조작전은 선원들에게 이곳이 왜 그렇게 위험한지를 보여줍니다. 구조대원들은 승무원과 승객을 모두 구해냈지만 엄청난 대가를 치렀죠. 이 과정에서 항공기 한 대와 예인선 한 척이 유실되었습니다. 마지막 구조대원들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으로 돌아가는 데는 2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지역의 지도를 한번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이곳은 끝없이 펼쳐진 노란색 바다, 즉 모래입니다. 이곳에는 도로가 거의 없기 때문에 해골 해안은 육로로 접근하기 어려워요. 법적인 장애물도 있습니다. 이 지역으로 운전하려면 특별 허가가 필요해요. 하지만 해골 해안의 해골은 배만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동물의 뼈를 의미하기도 해요. 대부분 고래와 바다표범의 뼈입니다. 많은 동물들이 이 지역에 적응해서 사자나 하이에나 같은 동물들이 먹이를 찾아 해안선을 돌아다닙니다. 상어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듯 굶주린 사자들도 있어요. 해골 해안에 임시 거처를 마련한 다른 동물로는 코끼리, 치타, 표범, 기린 등이 있습니다. 1971년 나미비아 당국은 이곳에 국립공원을 설립했어요. 하지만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서퍼들을 제외하고는 방문객이 많지 않아요. 그 이유를 이해할 수 있죠. 나미브 사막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사막이며 관광객 친화적이 아닙니다. 이 지역을 여행하는 분들은 자외선 차단제와 따뜻한 겨울 자켓을 챙겨야 해요. 이상한 조합이죠? 낮에는 기온이 45도 이상으로 치솟고 밤에는 기온이 0도 이하로 떨어진다는 점을 생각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기후가 롤러코스터 같죠. 위험이 그뿐이 아니에요. 네, 더 있어요. 독일 선박이 짙은 안개 속에서 길을 잃었던 일 기억하시죠? 그건 일회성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 지역은 기후 때문에 안개가 자주 발생합니다. 선원들은 좋아하지 않겠지만 사실 안개는 야생동물들에게 도움이 돼요. 안개는 나미브 사막의 유일한 물 공급원이기 때문이죠. 파충류와 포유류는 이 혹독한 기후에 적응해왔어요. 가능한 한 적은 양의 물을 사용합니다. 모래바다, 짙은 안개, 강한 해류, 사자, 상어. 관광책자에 나올 법한 내용은 아니죠. 하지만 휴가를 보내고 싶지 않은 해변이 지구상에서 해골 해안뿐은 아니에요. 호주의 케이프 트리뷸레이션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지역은 대륙 북서부에 약 125제곱킬로미터에 걸쳐 있어요. 이 지역은 해골 해안처럼 건조하지는 않습니다. 데인트리 열대우림의 일부예요. 이곳에서 바다와 만나는 곳은 사막이 아니라 열대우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케이프 트리뷸레이션의 해변은 엽서에서나 볼 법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호주? 상어가 있을까요? 아니요. 바다에 들어가기로 마음먹었다면 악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 악어는 현지인들이 솔티즈라고 부르는 바다 악어입니다. 위험한 파충류에게는 귀여운 별명이네요. 그리고 이들뿐만 아니라 야생 동물들도 방문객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10월부터 6월까지 트리뷸레이션 곶 주변 해역은 상자 해파리로 가득해요. 상자 해파리의 독은 사람의 심혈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바다에서 해파리에 쏘이면 수영을 하던 사람이 육지에 도착해 도움을 요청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아요. 식초는 해파리의 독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니까 여분의 식초병을 여행 가방에 챙기는 게 좋겠어요. 악어와 해파리는 위험해 보이지만 조심해야 할 동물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멧돼지예요. 우습게 들릴지 모르지만 해변을 가로질러 멧돼지에게 쫓기면 웃음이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호주에는 2100마리의 멧돼지가 살고 있습니다. 멧돼지는 주로 밤에 활동하기 때문에 돌진하면 더욱 위험합니다. 가장 좋은 방어 방법은 원을 그리며 달리는 거예요. 멧돼지는 모서리를 잘 돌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공한 멧돼지 카레이서가 없는 걸지도 몰라요. 케이프 트리뷸레이션에는 동물이 아닌 마지막 위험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나무조차도 방문객을 상대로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쏘는 나무라는 이름이 붙은 데는 이유가 있어요. 아름다운 붉은 열매를 따려고 하면 나무가 반격에 나섭니다. 가시가 작은 유리파편처럼 날카롭습니다. 피부에 미치는 불쾌한 영향은 한 달 동안 지속돼요. 그리고 Wait a While Bush가 있어요. 누가 이름을 붙였을까요? 이 긴 덩굴에는 한 번 잡으면 놓지 않는 가시가 달려 있습니다. 너무 강해서 사람을 말에서 떨어뜨릴 수 있을 정도예요. 누군가 이 가시덩굴로부터 여러분을 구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휴가 목록에서 이 호주 해변을 지우려고 했다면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이곳은 관광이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역 당국은 모든 위험구역에 대한 접근을 제한했어요. 방문객들은 무성한 초목으로 둘러싸인 몽환적인 물 웅덩이로 수영을 즐기러 갑니다. 그네를 탈 수 있는 밧줄도 있어요. 이제 드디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해변이네요.